숯에 대해 몰랐던 신기한 열 가지 사실. 일. 숯은 불완전 연소로 만들어졌다. 숯은 나무를 고온에서 산소 없이 구워낸 결과물로 대부분 탄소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이. 공기를 정화하는 천연 필터다. 숯은 미세한 기공 구조를 가지고 있어 유해가스 냄새 습기를 흡착합니다. 냉장고 탈취제로도 적합합니다. 삼. 독성 물질도 빨아들인다. 활성탄은 약물 과다 복용 시 독소 흡착제로 응급실에서 실제 사용됩니다. 사. 숯의 정화 능력은 활성탄 일 그램은 축구장 세 개 크기만큼의 표면적을 갖고 있어 강력한 흡착력을 발휘합니다. 오. 숯불은 칠백 도까지 올라간다. 숯불은 적외선이 풍부해 음식 내부까지 빠르게 익히며 불꽃 없이도 지속적으로 열을 냅니다. 육. 전자파까지 차단하는 능력이 있다. 숯은 전자파 차단 효과가 있어 건축 자재나 벽지 속에 넣기도 합니다. 칠. 음식물 보존에도 효과적이다. 숯을 쌀통이나 김치통에 넣으면 수분과 냄새를 흡수해 식재료가 오래갑니다. 팔. 숯은 살아있는 호흡하는 고체다. 기공을 통해 공기와 수분을 흡수 방출하며 마치 생물처럼 주변 환경에 반응합니다. 구. 고대에는 잉크 재료였다. 중국과 이집트에서는 숯가루를 이용해 먹과 문신용 염료를 만들었습니다. 십. 탄소 중립 에너지로 주목받는다. 바이오차는 토양 개량제이자 탄소를 저장하는 친환경 에너지로 주목받고 있습니다. 새까맣지만 가장 깨끗한 재료, 숯은 과학 환경 생명까지 담은 천연의 기적입니다. 매일 유익하고 재미있는 이야기를 들려드릴게요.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